네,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갑토토입니다. 예, 여러분들 요즘에 제가 좀 많이 틀렸는데, 아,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. 예, 그 적중하는 거, 어, 보여드릴게요. 예, 오늘 꼭 맞추고 싶어가지고, 예, 이렇게 그 저 국내야구 일, 일본 야구 오늘 편성이 좀 좋아서, 어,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예, 영상 보시기 전에 그 구독과 좋아요 부탁 좀 드리면서, 예, 오늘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포토존입니다. 예, 추가 추천 경기로 이렇게 이, 그 스페인 프렌과 그 다음에 기아 프렌 이렇게 추천을 드렸는데, 일단 스페인 프렌은 제가 따로 그 맨 뒷장에서 마지막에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. 예, 그냥 그, 그 기아 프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저는 기아 오늘 역배승까지 좀 보고 있는데, 예, 최근에 그 킹엄 선수, 어, 폼 그렇게 좋지 못했고, 어, 최근에 이제 그 저 김선빈 선수나 아니면 터커 선수, 그다음 김태진 선수, 어, 이렇게 그 최근에 컨디션이 좀 상당히 올라와 있기 때문에, 어, 저는 기아가 충분히 해볼 만하다고 봤고, 예, 그다음 임기영도 오월달, 유월달, 어, 지금 최고의 폼을 보여줬고, 열 경기, 예, 오십구 이닝에 이십이 실점 하면서, 어, 굉장히 상당히 좋은 폼을 보여줬죠. 예, 그래서 이제 그 기아가 제가 볼 땐 이렇게 역배 받을 이유는 그닥 없어 보여서 기아 프렌승, 어, 추천드리면서, 예, 오늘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뒤에 이제 그 구매 내역, 어, 이렇게 전체 샷입니다, 여러분들. 어, 여-, 그 영상 보시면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럼 이제 오늘 제가 준비한 프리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그럼 이제 첫 번째로, 어, 프리뷰 경기 두, 그 두산하고 엔씨 경기, 어, 이렇게 팔 점 오 언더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, 아, 자, 이 경기 일단 최원준 선수, 어, 최근에 폼 굉장히 좋죠. 어, 지금 홈에서 삼 승 영 패 일 점 칠오 방어율 기록하면서 홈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. 네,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, 어, 최원준 선수 최근에 이렇게 자책점이 뭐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, 아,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, 어, 올 시즌 엔씨 상대로, 어, 한 경기 던져가지고, 어, 칠 이닝 무실점, 어, 영 점 영 방어율 이렇게, 어, 기록을 했다는 거 여러분들, 어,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 루친스키 한번 살펴보시면은, 루친스키 같은 경우에는, 어, 최근에 이제 그 롯데전 이렇게 무너졌던 거 말고는 이거 빼고 한번 계산을 제가 한번 해봤어요. 예, 롯데전 제외하고는 유월 달에, 어, 이십육 이닝 오 실점을 기록을 할 만큼, 예, 굉장히 좋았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거기다가 루친스키가, 어, 두산 상대로, 어, 작년에 이렇게 이 점 삼 방어율, 예, 그 다음에 그 재작년에 이렇게 영 점 구 방어율 보여주면서, 예, 두산전에 굉장히 강했던 모습을, 어, 여러분들 아실 수 있죠. 자, 그럼 일단 선발은 두 팀 모두 다 짱짱하단 말이야. 자, 그럼 이제 타선 한번 살펴볼까요, 여러분들? 어, 타선 한번 살펴보시면은, 자, 이게 최근에, 최근 일주일 지금 팀 타선 한번 보세요, 여러분들. 어, 예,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팀 성적은 선수 개인의 폼이 먼저 이렇게 반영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아, 최근에 그 엔씨 타선 요새 답도 없죠. 박민우 선수 최근 일주일, 예, 그 육 타수 일 안타.
네, 나성범 선수, 어, 십일 타수 이 안타, 알테어 십 타수 이렇게 이 안타, 어, 그리고 그 박석민 선수 구 타수 이 안타, 강진성 팔 타수 일 안타. 어, 최근에 엔씨 타선 왜 이러나요? 어, 거의 뭐 지금, 어, 사람이 없는데, 예, 그리고 또 두산도 마찬가지입니다. 두산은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, 어, 일단 하위 타순이 지금 너무 약해졌어. 왜냐면은 지금 김재호 선수랑 김재환 선수가 없기 때문에 그 땜빵으로 올라오, 올라오는 선수들이 그, 그렇게 지금 잘해주진 못하고 있단 말이야. 예, 그 제가 이제 그 두산의 하위 타순, 어, 최근에 이렇게 라인업 나왔던 거 하위 타순 제가 가지고 와봤는데, 아, 하위 타순 보세요, 여러분들. 어, 무슨 삼 할 치는 선수가 없어요. 아니, 이렇게 쳐가지고, 어, 루친스키 어떻게 공략할 건가요? 예, 이 경기는 제가 팔 점 오 언더, 어, 자신있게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그 다음 경기, 어, 이제 니혼햄하고 세이부, 어, 칠 점 오 언더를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일단 세이브는 마츠모토 선수가 이렇게 선발로 나오는데, 예, 올 시즌 어떻게 보면 이 선수는, 어, 좀 포텐이 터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 최근에 경기했던 거 보세요. 이것뿐만 아니라, 예, 올 시즌 내내 계속 잘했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예, 이렇게 잘 던지는 마츠모토인데, 근데 오늘 상대한 니혼햄이, 어, 지금 그 홈에서, 어, 최근 열 경기, 어, 평균 득점이 일 점 칠 점밖에 되지 않는단 말이야. 이게, 어, 그러니까 평균 한 경기 하면은 이 점도 못 낸다는 소리예요. 예, 최근 열 경기 동안 폼을 봤을 때. 이런 니혼햄 상대로 마츠모토가 설사 털리더라고 하더라도, 어, 제가 볼 때 한 육 이닝 이, 삼 실점 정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니혼햄 선발인 카토 선수 한번 살펴볼게요. 카토 선수, 어, 카토 선수 같은 경우에는 한 경기 못 던지면은 한 경기 잘 던지고, 한 경기 또 잘 던지면은 한 경기 또 못 던지고, 이런 퐁당퐁당 패턴을 올 시즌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, 어, 지난 경기 이제 치바롯데전에서 좀 이렇게 부진한 성적을 보여주긴 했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 제구가 되는 선수다 보니까 옆에 볼넷 보세요. 볼넷 영일영일이잖아요. 예, 기본적으로 제구가 좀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, 어, 이렇게 연속 안타를 허용하지 않는다면은, 어, 제가 볼 땐 그렇게 그 대량 실점은 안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세이부가, 어, 최근에 열 경기 지금 팀 타율이 이 할 일 푼 사 리밖에 되지 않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저는 카토 선수 충분히 버텨낼 거라 생각을 하고, 어, 칠 점 오 기준 저는 언더 여러분들 추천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그럼 이제 제가 주력 조합 설명 다 끝났고, 어, 부주력으로 한번 넘어와 보자면은, 어, 부주력은 별거 없습니다. 제가 아까 가지고 온, 어, 이렇게 쌍 언더에다가, 어, 이렇게 소뱅 승만 같이 한번 붙여봤어요. 예, 소뱅은, 어, 이렇게 그, 그 일본의 전통 우완 에이스, 어, 센가 선수가 이렇게 귀환을 했습니다. 어, 센가 선수, 어, 이렇게 치바롯데 만나가지고도, 어, 이렇게 상대 정적이 상당히 좋았어요. 어, 작년에 이렇게 이 점 팔 방어를 기록했었고, 예, 재작년에 이 점 일 방어를 기록할 만큼, 어, 굉장히 치바롯데 상대로도, 어, 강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예, 최근에 소뱅이 이렇게 니혼햄전에서, 어, 상위 타선, 어, 이렇게 그 좌타자로 이렇게 도배를 하면서, 어, 그 전략을 들고 나왔었는데, 어, 비교적 좀 괜찮게 먹혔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, 어, 현재, 어, 소뱅이 이 연승 중입니다, 여러분들.
예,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소뱅은 소뱅이다라는 이런 분위기 속에, 예, 오늘 만나는 치바 선발, 예, 후타키 선수인데, 아, 여러분들 후타키 선수, 어, 지금 최근에 폼 안 좋은 거 보세요. 예, 지금 최근에, 어, 폼 그렇게 좋지도 못하고, 예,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소뱅 상대로도, 어, 성적이 그렇게 좋지 못했는데, 예, 이런 후타키 상대로, 예, 제가 볼 땐 소뱅이, 어, 이렇게 좀 선취점을 좀 가지고 가면서, 어, 이렇게 지키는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, 어, 싶어서 이렇게 그 소뱅, 어, 승을 가지고 왔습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좀 제가 추천드릴 만한 경기가, 어, 유로 이십에 이렇게 스페인 프랜승을 여러분들 추천드릴게요. 예, 이탈리아는 지금 이제 미드필더 두 명, 그리고 수비수 한 명의 결장입니다, 여러분들. 어, 그 베팅하실 때 확인하시고, 어, 지금 그렇게 되면은 중원의 힘이 좀 많이 빠진단 말이야. 어, 스페인이 어떤 팀이에요? 스페인 팀 컬러 어때요? 예, 점유율 이렇게 많이 가지고 가면서 상대 이렇게 쪼아서 죽이는데, 예, 그 이탈리아가 지금 이렇게 그 중원의 힘이 많이 빠져 있으면은, 어, 스페인한테 이렇게 중원 싸움에서 안 되겠죠. 예, 그러다 보면은 스페인이 제가 볼 때는, 어, 최소한, 최소 무승부는 캐줄 것 같은데, 좀 껄리는 거는 이거 주력 조합으로 못 가지고 온 이유는, 어, 최근에 두 경기가 연장전 승부여가지고, 어, 이 경기 그래도 좀 스페인이 좀 이렇게, 예, 맘먹고 나온다면은, 어, 최소 무승부 이상은 캐주지 않을까. 어, 그래서 저는 이제 스페인 영 점 오 프랜승, 예, 여러분들 추가로 추천드리면서, 예, 오늘 영상, 어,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자, 요새 좀 많이 틀려가지고, 어, 좀 많은 응원이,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이, 어, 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은데, 어, 여러분들 좀 질타보다는, 어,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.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